네, 안녕하세요. 크뉴, 크누입니다. 어, 지금 부캐로 그 고스팅하는 거 실전 한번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몇 가지 준비사항이 있어요. 일단 맨 위에 보시면은 자원을 다 비워야 됩니다. 창고에 상세 보기를 누르면 보호된 식량만큼 이 메가가 좀 넘는데, 어, 삼 메가 가까이 되죠. 지금 저는 이 메가가 아예 없으니까 자원이, 어, 비어진 상태고요. 종속도시 보시면 지금 오른쪽 상단에 전투 자동 참여하기를 모두 해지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종속도시로 인해서, 어, 그 종속도시에 있는 군대가 다 잃을 수 있거든요. 여기 지금 군대들이 있는데, 어, 그래서 미리 정비를 좀 하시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또 하나 이제 꼭 반드시 해야 될 게 행군 프리셋 세팅을 해야 돼요. 행군 프리셋 세팅은, 어, 집결지를 누르시고 병력 세부사항이 아니고 병력, 행군 프리셋을 보시면은, 어, 지금 이건 부캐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뭐 세팅이 안 돼 있는데 잠깐 본캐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어, 모든 티어를 이제 상위 티어를 제외하고, 어, 모든 티어를 이런 식으로, 어, 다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장군을, 아, 군대를, 아, 천에서 뭐 백 명 정도씩 다 맞춰서 일 티어까지 싹 모든 네 개의 그 분류의 보병, 궁병, 기마병, 공성무기까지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는 이제 궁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지상군, 아, 지상군, 기마병까지 다 세팅을 미리 해놨어요. 어, 그리고 다시 부캐로 넘어가서, 어, 왜 세팅을 해야 되냐면은 부상자나 사망자 수가, 어, 좀 많이 적게 나옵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행군 프리셋을 꼭 일 티어까지 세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티 비오씨나 비오지에서도, 어, 적용이 되고요. 지금 세계지도 보시면 지금 연두색 점은 우리 동맹원이에요. 그리고 빨간색 지점은 제가 적군으로 지정, 즐겨찾기로 저장해 놓은 그런 도시들입니다. 어, 미리 아까 제가, 어, 점을 찍어 놨어요. 이십 레벨짜리 에스오아이에 가서 제가 이제, 어, 고스팅을 하고 한번 공격을 시도해 볼게요. 지금 현재는 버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안전하죠. 그리고 아까 미리 저장해 놓은, 어, 이 고스팅할 보스, 어, 낮은 보스로 해야지 스태미너가 적게 듭니다. 일 번을 제가 지금 얘는 행군 프리셋이 안 돼 있지만 일 번에다가 이제 출전할 그 메인 부대를 세팅해 놓고요. 어, 육십 분으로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 일 번이 지금, 어, 그 내 부대 안에서, 어, 지금 이렇게 살짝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군대가 도시 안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 집결 중을 누르시면 다시 그 보스가 나오고요. 육십 분으로 그냥 출전을 누르면 이렇게 세 부대가 어, 여기는 세팅이 안 돼요. 두 부대가 세팅이 되네요. 어, 다섯 부대던 네 부대던 이런 식으로 현재 이제 고스팅 완료된 상태예요. 저 도시 안에는 군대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공격하기 전엔 정찰 보내야죠. 정찰을 한번 보내면 이제 버, 버블이 풀렸어요. 버블이 풀렸을 때 공격을 당해도 저는 자원을 약탈당하거나, 어, 뭐 병사를 잃거나 뭐 이렇게 뭐 좀 피해가 없습니다. 오, 여기 군대가 있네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삼만 팔천 명. 일 번을 풀고 바로 스파르타쿠스를 풀고 그냥 공격 찍고 나가면 돼요. 지금 공격 중이죠? 너무 느려서 스피드를 좀 사용할게요. 자, 성공했어요. 어, 군대를 이제 성공해. 어, 목재도 많이 뺏어왔고. 자, 여기서 이제 돌아오고 나서, 어, 지금 상태에서 제가 휴전협정하면은 뭐 상관없어요. 근데 좀 이어서 계속 다른 데도 공격하고 싶다, 그런 것 때문에, 어, 고스팅을 이제 타이밍법으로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지금 돌아오는데 삼십 초인데 일단 빨리 돌아오게 하고 바로 고스팅을, 병력이 돌아왔습니다라고 뜨면은 이렇게 바로 고스팅을 걸어주시면, 어, 지금 현재 안전한 상태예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럴 때 공격을 당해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방금, 어, 정찰을 다녀온, 음, 오, 자원이 꽤 많은데요. 한 번만, 한 번만 갔다 와볼게요. 풀자마자 공격. 어, 이렇게, 어, 이것도 좋은 예인데 이렇게 모래시계 뜨는 경우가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럴 때 공격당하면은 저도 당할 수가 있긴 한데, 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하시면 돼요. 어, 지금 이제 속도 써서 보냈습니다. 어, 자원을 좀, 음, 빨아올 수가 없는 게 이제 도시 레벨이, 어, 십팔 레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요 정도만 일단 고스팅하는 거 알려드리고, 어, 이 군대가 돌아올 때 맞춰서 다시 집결 보스에 해주시면 돼요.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런 식으로 지금 공격 당하면 문제 없어요. 여기를 맞춰서 돌아올 때 상대가 저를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그 공격자들이 있는데 제가 먼저 고스팅이 걸려요. 보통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딱 고스팅 걸어주면 지금 안전한 상태. 그리고 자원이 지금 사 메가가 넘어간 자원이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현재 제가 공격을 당하면 뺏길 수 있는 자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휴전협정을 쓰고 안전하게, 어, 다시 부대 복귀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덟 시간짜리 하고 풀고, 그리고 저희 하이브에 가서 안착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웬만하면은 제가 고스팅이 안 돼 있는 부대만 손실을 입어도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어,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또 실패도 있을 수 있고 실수도 할 수도 있는데, 어, 뭐 계속 하다 보면 아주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대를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안전하게 공격할 수가 있고요. 네, 이상입니다.